자, 그러면은 출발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하나 선물해줄까?
출발! 마도 상변 팔찌 말고 리플레이서 갈 이유요? 어, 쿨감. 그리고 제가 먼동 신화를 썼어가지고. 네, 먼동 신화 뽕을 못 버려서. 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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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봉구 펀치! 아, 근데 진짜 네오플이 뭔가 이거 퀄리티를 살릴 거였으면은 그 팔 휘두를 때 저 잠옷까지 같이 죽는 기믹 같은 거 넣었으면 좋겠는데 그런 거 없는 게 좀 아쉽긴 하네요. 그냥 팔 휘두르는데 이제 잠옷도 이제 팀 킬이 되는 거죠. 그러면 되게 상황이 웃길 거 아니에요. 자, 이렇게 해서 십오 스택 맞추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해놓고 여기 먼저 가요, 이번에는. 자, 매도 먼저 맞는 게 낫다고 여기 먼저 갑니다. 그 다음에 망치 망치 여기 빨리 없어요. 얼른 잡아줍니다. 하나, 둘, 셋. 여기는 최대한 같이 때리는 게 많아야 돼요. 이게 같이 때려야 돼요. 이런 식으로. 한쪽만 때리면은 이게 스킬이 좀 아깝기 때문에 이거를 같이 모였을 때 한 번에 빡딜을 넣는 게 좋아요. 그래야 좀 효율적으로 딜할 수 있기 때문에. 자, 딱총하고 같이 제거해주고요. 좋아요. 그러면 십오 스택 또 모으고요. 자, 이거 꽁쳐놓고, 자, 한 번 더. 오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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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마야. 아, 너무 아파, 너무 아파. 아, 너무 아파요. 자, 한 번 더 제거 할로윈 쓰고, 이거 그냥 먼저 잡아줄게요. 자, 같이 있을 때 빙수.
전기 토끼! 그럼 요거 남았죠, 요거. 요거 빨리 잡아줍니다.
실험실에 알 수 없는 오류가 발생했습니다. 보안 시스템이 작동함.
그러면 빨리 내려가서 여기는 그냥
보안 시스템 작동 중.
넘겨버리고요. 바로 여기 들어갑니다. 하나, 둘, 셋, 넷.
보안 시스템 작동.
딱공! 그러면 꽁꽁 뭉친 거 싹 다 들어갔죠? 자, 하나, 둘.
보안 시스템 종료.
빨리 나와라. 패턴, 패턴, 패턴. 뻥. 뻥. 죽어! 빨리 죽으라고! 됐어.
실험실에 알 수 없는 오류가 발생했습니다. 보안 시스템 작동 중.
됐어. 빠르게 이동을 해서 여기는 그냥 몹 잡아줘야 돼요.
시스템 작동.
자,
모든 개체를 사살합니다.
딱공. 이렇게 해서 스택을 또 모아주고요. 네.
보안 시스템 작동 중.
이거 마스, 이거 마이스터에서 십오 스택 이거 안 된다고 하시는 분들인데 됩니다.
긴급 보안 시스템 종료.
무조건 됩니다.
긴급 보안 시스템 종료. 모든 개체를 사살합니다.
네, 무조건 돼요. 할 줄 몰라서 그러는 거지. 자, 최대한 피해주고.
시스템 종료.
어, 뭐야. 자, 무력화 걸어주고, 하나, 둘, 셋. 자, 이게 또 지금 좋아 죽어요, 지금. 네, 아주 좋아 죽습니다. 그래서 하루 종일 우뚝 서 있는 성난 허수아비 아저씨. 짹짹짹짹짹. 아이고 무서워. 새들이 날아갑니다. 아따까따까따. 어, 뭐야. 방금 무적으로, 아, 피했니? 이 자식아.
실험실에 알 수 없는 오류가 발생했습니다. 보안 시스템이 보안 시스템 작동 중.
자, 됐어요. 어, 잠깐만, 이거 기록 갈겠는데? 오.
보안 시스템 작동 중. 긴급 보안 시스템 작동. 모든 개체를 사.
그러면 여기 내려가서
모든 득점을 사살합니다.
자, 따꽁! 아이고 씨, 어쩔 수 없군. 저게 한타가 더 들어갔어야 됐어요. 한타가 안 들어갔어요. 자, 이러면은 자기 토끼 들어갔고 여기서 잘 해야 돼 이제. 하나 둘 피해주고, 어우 저 스파이더마인 씹어넣고, 야 이거 큰일났습니다. 큰일났습니다. 망했어. 아유 야, 아 나 반대로 반대로 봤구나. 이러면은 한 놈들, 으아하하하. 이거를 그러면 넘기고 나서 풀고 하나 하나 둘 셋. 아 이건 진짜 개 억까지 이거. 저, 저게 진짜 억까예요. 네, 이렇게 이렇게 색깔을 반대로 봤구나 내가. 어우, 어쩐지 못 봤는데. 아 여기서 시간 지연이 생겨버리면 안 되는데. 어 다행이다. 차라리 이 패턴이 나아요. 네, 차라리 프리딜 넣을 수 있는 이게 제일 나아요. 네. 그 다음에 한 번 더 모아준 다음에 자, 뭐야, 하나 둘 조절하고 지금이다. 됐어. 자 가자. 널 위해 준비한 선물이야. 지젤 come on.
멍청한 놈들.
멍청한 놈들. 놀랍지? 놀랍지? 자, 이 다음 패턴에서 이동할 거예요. 이제 자, 이동합니다. 스킬 아끼고 하나 둘 셋. 한 번 더 설치하고 피해주고 하나 둘 셋. 자, 그러면은 이봉구 충전이 자 됐고, 또 질 수는 없다. <laughs> 어비스를 이식겠다. 이번에도 지지 않는다. 아니 여기가 억까가 진짜 많아요. 문제는 어비스 레이저 발사. 자, 피하고. 어, 이거 아파요 참고로. 어우야, 이거 저건 진짜 방법이 없어요. 아, 그냥 저 나왔으면 아 죽어야겠네 이렇게 해야 되고. 자, 진각은 뭔가 죽을 것 같은 패턴 나오면 그때 쓸게요. 이 죽을 것 같은 패턴이 안 나온다면 그냥 그냥 죽여야겠다. 어, 봄날 가동. 후! 테이블 저지 성공! 이러면 시간이 십일 분 십 초. 아, 조금만 실수 안 했으면 이거 십 분 됐을 것 같은데 좀 아쉽긴 한데 오케이! 한 번 더 간다. 잠깐만, 이거 교과인데? 이거는 팔 거야. 교과는 팔아야지. 이게 다 돈이야, 돈. 난 이거 팔 거야. 난 돈이 너무 좋아. 딜표를 잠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야, 롤리팝이 최고예요. 네. 롤리팝이 최고예요. 그 다음에 어디 보자. 헵스. 진짜 롤리팝이 최고입니다. <laughs> 근데 이거 롤리팝이랑 빙수 이 두 개 빼고는 딜지분이 다 고른 편이에요. 딜지분이 되게 일정하죠, 거의. 아, 근데 이번 거가 그나마 제일 잘 나왔어요. 네, 제일 잘 나오긴 했는데, 아, 중간중간에 억가가 좀 있어가지고 그것만 아니었으면은, 그 다음에 스택 그 쌓는다고 조금 시간 지체된 거? 그것만 했으면 십 분대 근접 했을 것 같은데 조금 아쉬, 아쉽네요. 그래도 뭐 나쁘지 않았으니까 네, 만족합니다. 음... 아니야, 이 끝밭이 정가를 해서 먹이는 게 나을 수도 있겠다. 이번 건 이관 성장을 할게요.
뭐든지 물어보게.
그 다음에 이거 먹일 때는 성장권을 쓸게요. 맞아, 이거는 유효기간이 좀 되고 원래 가지고 있던 게 유효기간이 얼마지? 아, 똑같네? 똑같구나. 아, 그럼 뭐, 아, 상관없겠다. 아, 잠깐만, 나 이거 왜 안 쓰니? <laughs> 아, 나 미쳤나봐. 나 이거 두고서 나 내, 내 베리 썼어. 아, 아, my God. 아이, 어차피 해야 되는 거. 뭐 또 정가할 거 생기겠지 뭐. <laughs>